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이제 또 팔월 사일 수요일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또 어떤 하루가 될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이 조금 습해진 것 같아요. 비도 조금 온 곳도 있고 소나기도 계속 내리는 요즘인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또 감정 기복도 심하고 기분도 많이 찝찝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을 좀 벗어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만의 또 좋은 시간들 하루에는 조금이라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이니까 뭐 오늘 하루에서 한 시간 정도, 뭐 두 시간 정도, 그리고 그보다 더 짧은 시간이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들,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시간들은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월 사일입니다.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황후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만족스러운 하루가 될 거다라는 것이 먼저 눈에 띄게 보이는 카드이고요. 부적인 부분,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만족스러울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바탕이 되어서 뭐 먹을 복도 많고 성공에 대한 보상들도 따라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일이 잘 풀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나태해질 수 있다라고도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무엇인가 일이 잘 풀리기만을 기다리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나 스스로 좀 나태해지지 않도록 부지런하게는 움직여 보시면 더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뭐 나무도 있고 강도 있고 앞에 먹을 것들도 이렇게 놓여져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좋은 환경 속에서 내가 마음 편안하게 일들을 잘 풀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이 잘 풀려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편하게 먹기도 하겠지만 마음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어 가지고 일이 잘 풀리기도 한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떻게든지 일이 잘 풀리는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좀 따라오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애적으로도 운이 좋고요. 금전적으로도 운이 좋은 날이고 성공과 가깝기 때문에 뭐 승진이나 합격적으로도 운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페이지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칼자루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내가 칼을 휘두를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은 말이나 행동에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약적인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사인을 해야 되는 일이 따라올 수도 있는데 영 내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계약이 진행되거나 사인을 해야 되는 경우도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하기 싫은 일들, 하기 싫은 계약들이 따라올 수 있다. 그만큼 여러분들에게는 계약적인 부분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대화가 좀 잘 안 될 수도 있겠고요. 도장 찍기 싫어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이 서 있는 곳이 좀 땅이 고르지 못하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지탱하고 있는 이런 자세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실수들도 많이 나올 수가 있는 날이고요. 뭐 여러분들이 사소하게나마 좀 다치거나 부상 입는 그런 일들도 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매사에 내가 집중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하면 실수가 일어나거나 사건 사고가 사소하게나마 생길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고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는 이제 자존심이 있고 그리고 자존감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내 생각을 좀 펼칠 수 있는 뭐 추진력이 된다라든지 용감하다라는 것을 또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남들은 행하지 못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은 행하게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에 따라서 때로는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움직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 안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지만 조심해서 나쁠 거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펜타클 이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 고민하게 되는 날이다 라는 것이 보여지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들어오는 돈이 있는데 그 돈을 조금 굴려야 되는, 잘 굴릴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받아야 되는 돈이 있다라면 잘 들어올 수가 있는 날이고요. 나가는 돈이 있다라고 해도 그게 조금 의미 있는데 돈이 쓰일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돈을 쓰기도 하겠고요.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돈을 또 쓰게 되기도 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마음은 흔들리거나 좀 고민될 만한 일은 따라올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좀 우유부단함이 동반될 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이 좀 흐려지거나 좋은 선택을 눈앞에 두고도 그걸 놓쳐버릴 수 있다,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고민은 또 길게 할수록 좋지 않은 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금전운이 좋고 돈을 쓰더라도 그게 나에게는 의미 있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좋은 운을 가지고 있다. 그렇지만 내 감정적인 부분에서 불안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마음을 좀 다잡을 필요가 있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파이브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 관계에 조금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포기하지만 않으면 좋은 일을 만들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소하게나마 누군가에게 치여서, 경쟁자에게 치여서 사람 사이에서 실망하는 일이 생겨서 여러분들이 한 발짝 물러설 수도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욕심이 없는 날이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에서 뒤처질 수가 있는 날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경쟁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조금은 독하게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고요. 내가 가진 것들을 잘 지켜내자라는 마음을 먹는다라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루어내는 것들이 그래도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 의해서 실망하게 되기도 하겠고요. 누군가에 의해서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날이고, 내 것을 잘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빼들어 가려고도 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람을 조금 멀리하는 게 좋은 날이고요. 내 것에만 충실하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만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싶을 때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라면 주변에 있는 경쟁자들을 좀 물리칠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득이 될 만한 일이 어느 정도는 생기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좀 잘 지내게 되는 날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소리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좋게 받아들여주는 또 그런 하루가 될 거는 같습니다. 다만 사람들을 신경 씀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일이 늘어날 수도 있고 마음적인 부분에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오지랖을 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지양하시는 게 여러분들 자기 자신에게는 좀 편하게 좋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면접에 대해서도 운이 좋은 편이고 연락적인 부분에서 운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연락들을 받거나 내가 누군가에게, 이성에게 먼저 다가가기에도 좋은 날이고요. 내가 뭔가 말을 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라면 그런 것들을 망설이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뭐 건의를 한다라든지 사소하게 뭐 일상 얘기들로서 먼저 이야기의 스타트를 끊어도 좋은 날이 될 거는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만 다가가는 것이 좋고 그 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너무 과하게 그 사람의 개인 사생활에 침범하지 않도록만 조심하시면 오늘 사람 관계가 잘 풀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좀 긍정적인 결과들이 많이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긍정적인 결과 안에서는 사람적인 부분에서 덕을 보는 거라든지 뭐 연락적인 부분에서 덕을 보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오늘 하루에도 여러분들에게는 좀 아쉬운 일들이 어느 정도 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사람이 어떻게 하루에 완벽한 하루를 보낼 수 있겠냐라고는 하지만 모두가 이제 하루가 완벽하게 만들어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과 제가 또 완벽한 하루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고 뛰어갈 수 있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것들은 또 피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무덥기도 무더운데 많이 습해요. 이런 소나기도 내리고 비도 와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감정적인 부분에 컨트롤 잘 하시고, 곧 이제 뭐 시험이 얼마 안 남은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리고 뭐 취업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또 앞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얼마 안 남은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부터라도 여러분들 마음가짐을 조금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고요. 끝이 다가올수록 포기하지 않아야겠다, 좀 끝까지 물고 늘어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좀 완벽에 가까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